안녕하세요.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오늘은 수성구의 사옥으로 쓰시기 좋은 건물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중동교가 보이는 수성구 중동입니다. 중동교 앞쪽 청수로를 따라서는 상권들도 잘 형성되어 있고 다양한 병원들도 몰려 있습니다. 살기 좋고 번잡하지 않은 주변 여건 덕분에 이 부근으로도 최근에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이 부근 분위기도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곳이 대구 도심을 가르면서 흐르는 유일한 하천인 신천입니다. 신천은 여름에는 신천 물놀이장, 겨울에는 스케이트장으로 대구 시민들의 멋진 도심 속 생태 휴식 공간이 되어주고 있는 곳입니다. 신천을 뒤로 하고 오면 2024년 준공이 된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터 아파트가 보입니다. 아파트 정문을 바로 마주하고 있는 빨간 벽돌로 마감된 건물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드릴 건물입니다. 2023년 8월 준공된 신축 건물로 대지 면적 99.5평, 연면적 218.2평입니다. 도로는 10m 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장상 주차는 5대 가능합니다. 벽돌 스타일 마감이 오히려 딱딱하지 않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건물입니다. 건물의 층마다 테라스를 두셔서 휴게 공간으로 쓰시도록 해두셨습니다. 밖에서 보니 4층에는 조경대 두셔서 이미 휴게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신 듯 합니다. 내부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주말에 영상을 찍게 되어 내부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층당 면적은 현재 1층은 38평, 2층과 3층은 53평, 4층은 45평, 5층은 29평입니다. 현재 1층부터 3층까지는 공실로 임차인을 찾고 계시고 4층과 5층은 직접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건물의 매매 금액은 37억 5천만원, 은행 대출은 28억을 받아두셨습니다. 현재 사용 중이신 부분 제외하고 1, 2, 3층 세를 놓으신다면 보증금 2억에 월세는 1,100만원 정도를 생각하고 계십니다. 물론 전체 명도도 가능합니다. 오늘 건물은 그냥 딱 4억짜리인 듯 합니다. 명도가 가능하니 전체 4억짜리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눈여겨보실 만한 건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 건물주분처럼 일부 쓰시고 일부 세를 놓으시기에도 좋을 듯 합니다. 신축이고 직접 사용 중이시니 건물의 관리 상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건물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